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오늘은 제가 가방 하울을 준비했는데요. 제 기억으로는 가방 하울을 따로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가방은 모두 서울스토어에서 주문을 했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가방은 여기 제 친구 할인 코드로 5% 할인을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방은 제가 취향이 정말 한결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방을 총 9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대부분이 비슷비슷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 가방의 크기나 조금 다른 모양 그리고 컬러에 따라서 어떤 스타일링에 어울리는지 조금씩 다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가방은 10,000원대에서 50,000원대 사이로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학생분들, 직장인분들, 저렴한 가방 찾으시는 분들께 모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가방 하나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어떤 순서로 보여드릴까 고민을 좀 하다가 가방 크기 순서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입한 가방 중에 제일 작은 가방부터 제일 큰 가방까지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첫 번째 가방은 브라미시모라는 브랜드의 리안이라는 가방인데요. 되게 작은 사이즈의 가방이에요. 얘는 사이즈가 얼마나 작으냐면 제가 들고 다니는 요 아이폰 8 플러스가 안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가방을 들고 다닐 때는 항상 핸드폰을 손에 들고 다녀야 해요. 큰 가방은 들고 다니기 싫고 최소한의 소지품만 들고 다니고 싶은 날에 정말 포인트로 들고 다니기 정말 좋은 가방이에요. 얘는 제가 요즘에 옐로우 컬러의 가방이 그렇게 끌리더라고요. 오늘 이 가방 말고도 옐로우 컬러가 하나 더 있는데 얘는 레몬색이라서 쿨 톤의 컬러예요. 그러다 보니까 웜 톤을 주로 입는 저한테는 조금 스타일링하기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화이트나 블랙을 입을 때 포인트로 주기 좋은 그런 가방이었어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안에 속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모양이 딱 잡혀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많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보조 배터리 대신 그냥 충전기를 들고 다니거나 쿠션, 립, 그리고 지갑은 카드만 여기 속주머니에 딱 넣으면 사이즈가 맞아서 그렇게 많은 물건을 들고 다니지 않을 때, 그렇지만 가방은 필요할 때 이런 가방이 포인트 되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걸 들고 있듯이 이렇게 얇은 스트랩도 주는데요. 얘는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느냐에 조금 다르겠지만 이 스트랩을 메고 다니는 것보다 이 손잡이를 활용하는 게 조금 더 매력적이고 이쁜 스타일링을 해주는 것 같았어요. 캐주얼하게는 귀엽게 스타일링할 때 어울리는 것 같고 포멀할 땐 좀 시크하게 스타일링했을 때 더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짠! 다음 가방은 편지봉투 모양의 블랙으로 가장 베이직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가방인데요. 아텀스튜디오의 하코 미니 숄더백 블랙 색상이에요. 얘는 정말 베이직하고 어디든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디자인인데요. 뭐 캐주얼하게 입던 포멀하게 입던 심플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가방입니다. 얘는 좀 전에 가방과 다르게 핸드폰도 딱 맞게 들어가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 가방을 들고 다니니까 정말 깔끔하니까 어른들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가방을 메고 나갔을 때 엄마가 이 가방을 되게 좋아하셨고 이 가방을 맨 다음 날에 이 레몬색 아까 보여드렸던 가방을 들고 나갔는데 이 가방 들지 왜? 라고 하실 만큼 깔끔해서 좋아하는 그런 가방이었어요. 근데 이게 마냥 심플한 게 아니고 제가 이 가방을 구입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냥 일반적인 고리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텀스튜디오의 로고인지 심볼인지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블랙 색상의 가장 베이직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포인트 되는 부분이 있고요. 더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이렇게 열었을 때 안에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서울스토어에서 할인가로 3만원대에 팔던 가방이에요. 근데 블랙과 레드가 섞이면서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의 가방임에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같이 주는 가방이고요. 많은 가방은 싫고 미니백이 갖고 싶은데 어디에든 매치하고 싶은 가방을 찾고 있다 싶을 때 이 가방을 추천드립니다. 짠! 세 번째 가방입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들 제 가방 취향이 어떤지 여러분들 느낌이 오시죠? 얘는 버밀란이라는 브랜드의 무드 크로스백이라는 제품인데요. 컬러는 핑크이고요. 얘는 체인백이에요. 근데 저는 체인백을 오래 메고 나면은 어깨가 이렇게 들어가서 아프잖아요. 그래서 체인백을 잘 안 메고 다녔는데 얘는 이렇게 어깨에 닿는 부분은 이게 인조가죽인지 가죽인지 모르지만 가죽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깨가 편안한 느낌을 주는 그런 가방이었고요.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고 단단한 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서 들고 다니는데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 큰 주머니 하나랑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런 작은 가방은 지갑 전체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뭐 카드 한 장, 신분증 한 장 이렇게 꺼내서 들고 다니는 게 좋은 편인데요. 따로 굴러다니지 않고 이렇게 카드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주고서 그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넣을 수 있는 넓은 주머니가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이런 작은 가방이 안감이 이렇게 흐물흐물 떨어져 있는 가방도 있는데 얘는 인조가죽이랑 원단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착 붙어가지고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깔끔한 느낌을 많이 주는 가방이고요. 아까 아텀 스튜디오의 가방보다 요 세로 길이만 조금 긴 편이에요. 그래서 얘도 보조 배터리, 뭐 화장품, 핸드폰 이렇게 다 들어가는 사이즈이고요. 이 가방도 정말 베이직한 느낌의 디자인이라서 캐주얼한 옷에도 무리 없이 잘 어울리고요. 포멀한 룩에는 정말 찰떡인 그런 가방이었습니다.
짠! 다음 가방은 디자인이 너무나도 예뻤고 컬러가 너무나도 예쁜 앨리스 마샤의 주디스라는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정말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가방이고요. 컬러가 정말 다양해요. 제가 어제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컬러가 FW 신상으로 또 나와가지고 11가지나 되더라고요. 제가 구입한 색상은 민트 색상으로 조금 녹차 라떼 같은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컬러예요. 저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스퀘어 가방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얘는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죠. 제가 가방을 고르다가 너무 스퀘어만 보여드리는 거 아닌가? 좀 다른 거 보여드릴 거 없나? 라는 고민을 계속하면서 이렇게 봤는데 이 디자인이 정말 괜찮겠더라고요. 이 끝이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다른 스퀘어 가방이랑 비슷한 느낌도 들면서 색다른 느낌도 같이 들고, 이 제품은 인조 가죽인데 촉감이 정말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워요. 이 가방 자체가 주는 포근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은 굵게 되어 있는데요. 조금 구겨 놓으면 쉽게 구겨지는 타입이라서 보관할 때 좀 유의해서 보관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스트랩은 크로스보다는 그냥 어깨에 매는 게 더 이쁜 디자인인데요. 저는 어깨에 매는 걸 좀 안 좋아하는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이렇게 주르륵 흘러내려가지고 계속 뭐 잡고 있거나 계속 흘러내리는 거 올리고 올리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안정적으로 어깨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얘는 무엇보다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고 컬러가 이쁘게 나와서 다른 컬러의 가방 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가방도 앨리스마샤 가방인데요. 앨리스마샤라는 브랜드가 적당한 가격에 괜찮은 퀄리티의 가방을 되게 잘 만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보여드릴 가방은 앨리스마샤의 엘리카라는 가방인데요. 제가 지금은 여름이 좀 갔지만 올 여름에 PVC 백을 너무나도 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PVC 백을 보면 항상 좀 힙하거나 귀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가방들이 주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좀 차분한 디자인을 찾으면 너무 가격대가 훅 올라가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PVC 백을 그 돈 주고 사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서울스토어를 다 뒤져보다가 이게 딱 나오는 거예요. PVC 백인데 차분한 느낌이 들면서 그렇게 막 디자인이 귀엽거나 힙하지도 않은 그런 디자인을 제가 찾았습니다. <laughs> 얘는 이렇게 안에 파우치도 들어있는데요. 파우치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파우치예요. 그래서 소지품을 다 가리고 싶으신 분들은 파우치 안에 소지품을 넣어서 다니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파우치를 빼고서 제 소지품을 넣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면서 다니고 싶었어요. 그게 PVC백의 약간 존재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걸 들고 나갔더니 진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계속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뭔가 가방 자체를 제가 디자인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가방이 좀 많이 안 들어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런 손풍기도 다 들어가고 지갑, 보조 배터리 다 들어가고도 충분한 그런 사이즈의 가방이었어요. 그리고 재질이 재질인지라 스크래치는 정말 많이 생겨요. 그냥 나갔다 하면은 스크래치 10개 이상은 생기는 것 같은데 그건 재질이 재질인 만큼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다니는 중입니다. 그래서 얘는 여름이 끝나기 전에 좀 많이 들고 다니고 싶은 가방이에요. 제가 힘들게 찾은 만큼 정말 마음이 가는 가방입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여름이 거의 끝나가지만 여름을 마저 느끼고 싶으신 분들, 하지만 PVC백 좀 귀엽고 힙한 거는 싫었던 분들 너무나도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짠! 다음 가방, 제가 말씀드렸던 또 다른 노란색의 가방이에요. 얘는 좀 많이 커졌죠? 얘는 언더크로스라는 브랜드의 사각박스 크로스백 매트 옐로우 컬러의 제품인데요. 얘는 제가 보자마자 아, 이건 꼭 사야 돼 라는 가방이었어요. 제가 얼마나 이 가방을 좋아했냐면 제가 이거를 한 가방만 한 달 넘게 골랐던 것 같아요. 고르면서 이거 사야지 하고 담으면은 이미 담겨져 있는 가방일 정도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가방인데요. 얘는 귀여운 느낌도 나면서 약간 강렬한 느낌도 나는 그런 가방이에요. 꽤 튼튼한 느낌의 가방이고요. 얘는 스트랩을 두 가지를 줘요. 이렇게 지금 메어져 있는 같은 컬러의 중간 정도 사이즈의 스트랩이랑 좀 넓은 사이즈의 약간 이거 그냥 뭐라 그러죠? 캔버스 천? 그런 블랙 스트랩을 같이 줘요. 얘는 조금 더 힙한 느낌을 주고 얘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 자체가 엄청 큰 편은 아닌데 요 폭이 넓어서 그런지 되게 많이 들어가고요. 넉넉한 사이즈예요. 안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주머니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막 넣어도 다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가방 덮개 부분에 이렇게 언더크로스라고 로고가 되어 있어요. 얘가 이렇게 가방 자체에는 로고가 하나도 없으면서 여기 사이에 이렇게 포인트로 딱 언더크로스라고 적혀 있는 게 저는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약간 딱 포인트를 주는 느낌이었어요. 짠! 다음은 제가 이번 가방 하울에서 정말 정말 가장 마음에 드는 가방인데요. 바로 디랩의 캔디백 핑크 브라운 컬러예요. 얘는 진짜 디자인이 너무나도 제 스타일이었고 얘도 장바구니에 2번 이상 담길 만큼 제가 정말 제 스타일이라고 생각한 가방인데요. 컬러는 총 5가지가 있고 컬러 자체가 모두 잘 빠졌어요. 진짜 너무 예쁜데 제가 옷 입는 스타일이 일단 웜 톤이고 차분하고 핑크색을 많이 입기 때문에 이 핑크 브라운 컬러를 골랐는데요. 진짜 얘는 흠잡을 데가 하나 없는 가방이에요. 사이즈 자체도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작지도 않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스트랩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 아까 보였던 민트 색상의 가방처럼 절대 흘러내리지 않아가지고 정말 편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건 아마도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너무나도 편했어요. 그리고 이게 잠금이 이렇게 덮거나 이렇게 지퍼로 닫는 게 아니라 이 안쪽에서 이렇게 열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두면 이렇게 딱 닫히는 타입이라서 굉장히 편했고요.
여기가 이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는데 이 부분이 뭐 도난 위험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 부분이 살짝 뚫려 있어가지고 오히려 제 소제품을 꺼내는데 편해서 좋더라고요. 물론 제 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손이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요. 그리고 이 가방은 주문하면 이렇게 카드 지갑이 딸려오는데요. 카드 지갑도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이 가방이랑 컬러가 매치되어서 정말 깔끔한 느낌도 들면서 카드 자체를 4장이나 수납을 할 수 있어요. 양쪽으로 2칸씩 있고 이 가운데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가방은 뭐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지갑을 이렇게 두고 나올 필요는 없지만 그냥 쓰는 카드 꽂고 현금 요 가운데에 넣어서 가방을 조금 더 가볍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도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한동안 이 가방을 모두 들고 나가보기 위해서 다 돌려보면서 들고 다니는데 아마 촬영 후에는 이 가방을 가장 좋아하는 가방으로 매일 들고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가방 두 가지가 남았는데요. 지금까지는 숄더백, 크로스백, 깔끔한 디자인의 스퀘어백 이렇게 많이 보여드렸다면 이제 에코백 하나랑 15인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큰 가방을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사이즈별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에코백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에코백은 이렇게 생긴 파시에라 에코백 리브라라는 제품인데요. 블랙이랑 요 스트랩이 다크 네이비로 되어 있는 걸로 골랐어요. 에코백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이트나 베이지를 많이 들고 다니기 마련인데요. 저는 블랙 색상의 에코백이 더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뭔가 스타일링하기도 좀 더 쉽고 제가 밝은 색상의 옷을 주로 입어서 그런지 화이트 색상보다는 블랙이 조금 더 포인트되고 좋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때가 잘 타지도 않고요. 그래서 저는 4년 전에 전시회에서 구입한 에코백을 계속 들고 다녔는데 4년 동안 들고 다니다 보니까 이게 때 탄 걸 빨아도 안 지워지더라고요. 너무 꼬질꼬질해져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하나 했는데요. 원래는 얘를 구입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다른 에코백을 골라뒀는데 결제하려고 딱 보니까 품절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골라서 찾은 게 이 제품인데요. 사실 완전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이 부분이 좋아서 샀는데 여기에 있는 로고가 좀 사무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래서 캐주얼보다는 약간 회사에 너무 사무적이지 않으면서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도 그런 용도로 사용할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었는데요. 그래도 캔버스백에서 가장 중요한 건 원단인데 원단 자체도 튼튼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탁 놨을 때 축 힘없이 꺼지지 않아서 좋았고 얘는 이렇게 스트랩에 가죽 포인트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스트랩이 이렇게 가죽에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가죽에 덧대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들어도 손잡이 자체의 형태가 잘 잡혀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안정감 있게 어깨에 착용을 할 수 있었는데 어깨에서 흘러내리는 편이긴 한데 그냥 무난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에코백이었고요. 저는 에코백에 꼭 주머니가 있어야 되는데 얘도 이렇게 깔끔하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방, 피스메이커의 레더 스퀘어 숄더 앤 토트라는 가방인데요. 핑크 색상의 컬러예요. 얘는 제가 구입한 이유가 노트북을 들고 다닐 때 백팩을 메거나 캔버스백을 매는데 뭔가 백팩은 어떻게 매든 태가 안 나고 <laughs> 캔버스백도 너무 좀 제가 고르고 골라서 좋은 걸 사긴 했지만 좀 투박하더라고요. 근데 얘가 15인치가 들어간다고 해서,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학생분들한테도 유용할 거라 생각이 돼서 좀 이렇게 큰 가방을 주문을 했는데요. 일단 정말 이뻐요. 일단 디자인 너무 이쁘고 노트북도 잘 들어가고요. 노트북이 제가 좀 무거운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가방을 맸을 때 그렇게 무겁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색깔 자체가 정말 제 스타일이에요. 색깔 정말 이뻤었고 요렇게 보시면은 스트랩 자체에 이렇게 동그란 요 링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좀 신경 쓴 섬세한 가방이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웃는 이유는 <laughs> 제가 이 가방을 구입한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카드 수납, 카드 이렇게 쉽게 빼는 거 좋아하는 거 몇몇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이 가방도 이렇게 카드 포켓이 있는데요. 카드 포켓이 있어요. 저는 이 카드 포켓을 쓰면서 교통카드를 빨리 꺼낼 수 있겠다는 그 장점이 너무나 크게 느껴져서 구입을 했는데요. 안 들어갑니다. 이게 이렇게 세워야만 들어가고요. 눕혀서 안 들어가요. 그러면 이 포켓의 의미는 뭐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사용하고서 아, 이거 그냥 장식인가? 내가 잘못 봤나? 라는 생각을 하고서 홈페이지에 다시 들어갔어요. 홈페이지 다시 들어갔더니 교통카드나 사원증을 수납하라고 만든 게 맞았어요. 근데 불량인 건지 뭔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 박음질 상태 이런 걸로 봐서는 다른 가방도 다 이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가요, 카드. 그냥 이렇게 밖에서 대봐도 박음질이 카드보다 확실히 좁아요. 자, 우겨 넣어볼까요? 자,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카드 자체가 휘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정말 많이 실망하긴 했는데요. 그냥 지갑 들고 다녀야죠 뭐. 근데 그 점을 빼고서는 그게 큰 단점이긴 하지만 그 점을 빼고서는 정말 마음에 들었고 노트북 들고 다니기에도 좋았고 제가 이걸 대학교 다닐 때 이 가방을 찾았으면은 대학교 다닐 때 정말 유용하게 썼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5인치 노트북 딱 맞게 들어가고 15인치 노트북 넣어도 좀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다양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방 같습니다. 물론 책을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적합하진 않겠죠? 네, 이렇게 제가 정말 한 달 넘게 고심해서 고른 총 9가지의 가방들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가방 찾으셨나요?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한 영상인 만큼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